수민아, 의사 선생님이 뭐래?
오빠, 의사 선생님이 나 얼마 못 산대.
돌팔이 자식, 내가 저 자식 죽여!
아, 잠깐! 아.
수민아, 수민아.
이제 괜찮아. 나 내려줘도 돼.
아, 무슨 소리야. 너 괜찮아질 때까지 내가 평생 업어줄 거야.
진짜 평생 업어줄 거야?
응, 약속.
오빠 힘들어?
아, 아니다, 안 힘들어.
오빠, 힘들면 내려줘도 돼.
무슨 소리야. 내가 평생 업어준다고 했잖아.
오빠, 오빠, 진짜 나 평생 업어줄 거야? 오빠, 왜 대답이 없어? 오빠?
왜?
나 평생 업어줄 거라.
알았다고, 알았다고.
오빠, 근데 나 얼마 못 산다고 했던 거 그거 진짜겠지?
구체적으로 얼마나 남았대?
얼마 안 남았다 그랬잖아, 의사 선생님이.
돌팔이 자식, 내가 그 자식만 하면 죽여버릴 거야! 아.
새삼스레 오빠는 참 넓다.
너도 참 넓다.
오빠만 두고 가려니까 마음이 너무 무거워.
마음만 무거웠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오빠 저기 꽃 있다.
그러네?
오빠 잠깐만.
어?
오빠 잠깐만.
네.
나 저 꽃 가까이서 보고 싶어.
가까이서?
응, 만져보고 싶단 말이야.
꽃은 눈으로만 보는 거야. 에바야. 에바 참치, 에바 참치.
오빠, 나 저 꽃 못 만지면 죽을 것 같아.
그럴래? 어, 어 미안해. 오빠가, 오빠가 만지게 해줄게. 오빠가 만지게 해줄게.
앉아줘, 오빠.
만질게.
응? 우와! 우와, 어, 이 꽃 이름이 뭐지? 어, 많이 봤는데 뭐였더라? 아, 이거 뭐였지?
개나리잖아, 개나리야. 개나리잖아, 개나리야.
아, 맞다. 개나리였다.
어.
오빠, 근데 나 아직 못 만져봤잖아.
어, 만지고 싶다 했지?
음.
발로 만질까?
아, 발로 어떻게 만져? 빨리 앉아줘. 와, 이렇게 이쁜 개나리 만지니까 지금 당장 죽어도 여한이 없어.
그래줄래? 아, 오빠, 오빠가 정신이 없어서 그래.
와, 오빠, 이렇게 전봇대 만져서 감귤돼서 죽으면 어떡해?
이래 주구나 저래 주구나.
아, 빨리 떼.
아, 터진다.
뭐가 터져?
허벅지 터진다.
오빠, 너무 힘들어서 그러는 거면 우리 잠깐 쉬면서 끝말잇기 할까?
아, 앉을까? 끝말잇기?
아, 끝말잇기.
그런 건 애들이나 하는 거야.
상가.
애새끼네 이 새끼가.
아, 빨리 해, 이 새끼야.
아. 아, 상가.
상가 가면 아
응. 면? 면허.
허리 디스크
프리스타일.
해골 아,
골? 오빠 골판지.
지?
응.
지 없어.
아, 지 있어, 오빠.
아니야, 우리 수민이가 이겨.
아, 지 있어.
아.
아, 오빠 지 있다고 지 해줘. 지, 지, 지로 해줘. 아, 지. 오빠, 오빠. 감기 때문에 죽는다니까.
아쉽네.
뭐가 아쉬워?
아, 오늘따라 질문이 많네. 참 궁금증 소녀다.
오빠.
뭐?
근데 나 추워.
뭐? 추워? 아,
오빠도 춥지? 오빠도 추. 오빠도 춥지?
오빠? 나 오한오나 봐. 아, 에. 아. 뭐가 그렇게 슬플까?
오빠, 너무 추워서 그러면 우리 뛰자.
에? 말 쉽게 하네.
뛰어.
오빠 걸을게.
뛰어야 안 춥지.
오빠 그냥 걸을게.
어, 오빠, 내가 이렇게 한 번만 부탁할게.
오빠가 이렇게 한 번만 부탁할게.
오빠 지금 장난해?
어?
내가 이대로 얼어 죽었으면 좋겠어?
이대로? 안 되지, 안 되지.
뛰어.
어. 오빠 뛴다.
응?
오빠 뛴다.
응?
오빠 뛴다.
뛰라고.
오! 수민아, 너 다 나오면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어, 어, 잠깐만.
오빠 사실 아무렇지도 않아. 어떻게?
아, 잠깐만.
수민아!
오빠 괜찮아?
말 걸지 마.
아, 오빠 괜찮냐고.
말 걸지 마, 개나리야.
나한테 욕한 거야?
개나리예요.
아, 아 이런 서프라이즈 또 언제 준비했어?
수민아, 너 전화 오나 봐.
응? 아니야, 나 전화 안 와.
터진다.
뭐가 터져?
멘탈 터진다.
오빠 나 때문에 힘들어서 멘탈 터진 거야?
아니야.
오빠 조금만 버텨. 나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야, 전수미 그런 말 하지 말랬지?
맨날 말로만. 오빠 너무 힘들면 우리 걸어가자.
아,
걸으면서 얘기나 하자.
수민아, 너 안 죽어. 그리고 오빠 하나도 안 힘들어. 넌 낫기만 해. 우리 수민이 나으면 오빠가 야구 보러 같이 가줄게. 우리 수민이가 좋아하는 야구 선수 이름이 누구였지? 아, 대답이 없어. 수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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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민아! 아, 잠들었어?
시끄러.
에이? 수민아, 오빠가 평생 업어줄게.
고마워 오빠.
뭐야, 여자야? 여기 남자로 적혀있는데. 아이씨.